오호라, 그렇단 말이지. 무명이었다 한순간에 스타 작가라. 이런 건 내가 전문이지. 바로 해결하러 가주겠어. 겉으로 봐선 평범한 작업실인데 어디 보자. 아하! 열심히 쓴 흔적이야. 느껴지는 열기로 보아 바로 직전까지도 집필했겠군. 아니, 이건? 전북 진안. 옆에 적힌 건 진안에서 가져온 무언가라는 건가? 물보다 진하고 피보다 연한 붉은색. 작업할 때마다 마셨을 거야. 어허, 안마중에도 빼놓지 않고 먹었군. 한 입 크기의 젤리 같은 질감. 아, 여기 또 먹은 흔적이 있군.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 했겠지만 <laughs> 어림없지.
택배요.
아니, 이건? 왓슨, 나일세. 이번 사건의 비밀은 진안 홍삼에 있었어. 진안군에서 인증받은 품질 좋은 홍삼을 먹고 끊임없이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지. 이 비밀을 풀러 당장 진안으로 가야겠네. 잘 지내게.